가습기살균제 피해 규모 조사를 위해 2018년 마포구와 도봉구에서 피해자 찾기 사업을 진행했었고 2019년에는 수원시에서 피해자 찾기 사업을 진행했습니다. 올해 2020년에는 5천 가구 약 15,000명을 대상으로 전국 인구 규모를 바탕으로 해서 가습기살균제 피해 규모를 정밀 추산했습니다. 이외에도 공무원, 종교시설 등을 바탕으로 피해 규모를 조사한 바 있습니다. 그 결과 공식적으로 약 998만 개가 팔린 것으로 확인된 가습기살균제 피해 규모가 전국적으로 약 600만에서 800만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며 건강피해 역시 60만에서 80만, 또 병원 진료 역시 그와 비슷한 숫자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참사임이 명확히 밝혀졌습니다. 가습기 살균제 참사가 이렇게 큰 규모의 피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신고율은 1% 내외로 저조합니다. 그 저조 원인으로는 가습기 살균제를 사용한 증거가 없다거나 또 피해 신고 및 피해 인정 절차가 까다롭다는 의견 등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가습기 살균제 사용 증거가 없어도 환경 노출 조사 등을 통해서 알 수 있고 또 오는 9월 25일 가습기 살균제 특별법 개정령이 시행되면 그 인정 범위와 절차가 확대되고 간소화될 것입니다. 10년 가까이 지난 가습기 살균제 참사에 피해자를 찾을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이 바로 지금입니다. 저희 특조위에서 최근 가습기 살균제 구매 내역 약 15만 명을 확보한 만큼 최대한 많은 피해자들이 구제받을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